스승의 주일을 준비해봐요. 아니, 오늘 선생님들 선물 사라는데 뭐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? 스승의 주일이잖아.
제일 비싼 거.
제일 비싼 거 뭐?
어,
뉴욕 사는 건가 그럼?
아니요.
어, 뭐가 좋을 것 같아? 하나 앞차!
차.
티!
아, no no.
칼?
예.
약간 여기 괜찮은 소품들 많지?
네.
선생님들한테 좀 잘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? 우쿨렐레? 어우 씨. 이거 어때? 이 강성환 부장님 이거 들고 다니신다고 생각하면.
아, 너무 좋은데요?
영진아, 영진아, 이게 어디 갔어? 야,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선생님 선물 사, 그거?
예.
야, 쉽지 않은데? 좀 해줘, 나 모르겠어.
조개가 있는데, 조개랑 진주 같이 있는데, 조개 먹으면 안 되고, 진주 여기다 박을 수 있어요.
어. 아, 이거 진짜 방에서 목걸이를 쓰는 거야?
예.
이걸 선생님들한테 드리자고?
예.
이야, 이야.
좋은데요?
어, 좋아하시겠다. 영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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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너랑 나 있다. <laughs> 너랑 나 있다. 너만이 아니야, 나도 있어.
이택 전도사님.
아, 저거 뭐야, 저거? 아, 이 선생님 선물 사는데 이거, 야, 이 애견 코너잖아.
음.
그렇습니다. 최영진과 함께한 스승의 주일 선물 투어 결국 실패했습니다. 그러나 저희가 누굽니까? 이피씨 레드 하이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두 번째 선물 지금 보시죠.
언제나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또 생각해주시는 저희 고등부 선생님들, 이번 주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항상 저희를 위해 기도해주시고 또 뒤에서 응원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선생님들 각 가정마다 또 직장마다 또 하시는 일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드립니다. 선생님들 사랑합니다.
어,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어, 매주 예배당에 들어갈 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저희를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펴 주셔서 감사드려요. 어, 남은 고등부 기간 동안에도 선생님들과 함께하며 좋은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요. 항상 감사드려요.
스승의 날 축하드려요. 항상 이피씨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고등부 선생님들 스승의 날 정말 축하드립니다. 항상 저희 고등부 학생들을 위하여 힘써주시고 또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언제나 행복하세요.
선생님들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 끊어줘.
선생님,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. 항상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뭐야, 니 뭐 찍어?
아, 아니 뭐 이번 달에 우리 스승의 달인데 교회에서 선생님들한테 혹시 뭐 할 말 있나 해가지고.
어. 아, 어. 아, 교회 선생님들. 교회 선생님들은 그냥 뭐, 우리 요즘 큐티 하듯이 그런 성경 공부도 이렇게 시켜주시고 하는데, 솔직히 내 생각에는 교회 선생님들은 좀 더 깊게 우리한테 좀 삶의 원동력 같은 것도 주시는 것 같고, 진짜 좀 많이 감사하지, 여러모로.
어, 그것도 맞아.
야, 솔직히 교회에서 매주 이렇게 힘을 얻어가는 것도 있어.
아, 그건 노캡이지 진짜로.
그치, 그치. 야, 건우야. 이번 달 스승의 달인데 너 교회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해?
교회 선생님들?
응.
근데 어떻게 보면은 전도사님들보다 더 고마운 분들인 것 같아. 항상 막 우리들 챙겨주시고 우리 옆에서 다독여주시고 계속 그러잖아.
어,
그거 쉽지 않은 거거든. 난 진짜 되게 마음속으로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. 그걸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그냥 못한 거지.
음.
뭐.